안녕하세요, 소장님.
네, 안녕하세요.
오늘 촬영하는 날이 수능 시험 보는 날인데요.
네.
오늘 수능이 끝나면 수험생들이 앞으로 어떤 일을 해야 되는 거죠?
네, 일단 오늘 뭐 수험생들이 수험, 수능 시험을 잘 봤는지 모르겠습니다. 좋은 결과 있길 바라고요. 어, 오늘 이제 수능이 끝나고 나면 어, 수시에서 이제 면접과 논술이 있습니다. 논술에는 이제 자연계는 수리논술, 인문계는 인문논술 이렇게 남아 있고요. 그러고 나서 이제 어, 수능 점수가 나오면 이제 정시 지원을 하게 되겠죠. 이렇게 남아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음, 근데 대입 시험에서 면접이 그렇게 많이 중요한가요?
네. 어, 그럼요. 그 면접이 이제 그 예전에는 뭐 비중이 굉장히 낮았습니다. 왜냐면 수능 위주로 봤으니까. 아니면 뭐 학생부라 자기소개서가 있었으니까. 근데 지금은 그 면접 비중이 뭐 오십 퍼센트, 칠십 퍼센트까지 갑니다. 왜냐면 수능 변별력이나 내신 변별력이 그렇게 크지 않다라고 보는 측면도 있고요. 또 하나가 이제 최근의 트렌드가 이제 이천이십팔 년도 입시가 구 등급에서 오 등급으로 변화되면서 어, 변별력을 위해서 면접 비중을 좀 높이고 있어요. 그래서 면접 비중이 앞으로는 수시에 어, 가장 변별력 있는 전형 요소가 되지 않을까 이렇게 좀 보고 있습니다.
그럼 제가 듣기로는 면접 보는 방식이나 유형이 전공에 따라서 좀 다른 것 같아요. 그게, 예, 어떤 것들이 있어요?
음, 네, 맞습니다. 그, 네. 뭐 전공에 따라서 다르다라고 말씀드릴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뭐 대학별, 뭐 교대, 의대, 뭐 이렇게 다를 수 있어요. 그러니까 대표적으로 우리가 큰 틀에서 말씀드리면, 어, 제시문 면접이 있고요. 제시문을 보고 그거에 대해서 답변하는 제시문 면접이 있고, 그냥 뭐 제시문 없이 우리가 인적성 면접이라 해서 생활기록부 상에 있는 생활기록부 상에 그 학생이 어떤 활동을 했는지 진위를 밝히는, 사실 확인을 하는 이런 인적성 면접이 있습니다. 근데 인적성 면접에는 꼭 생기부뿐만이 아니라 생기부에, 어, 그, 그 학생이 이제 활동했던 내용들이 있지 않습니까? 그러면은 그 내용과 연관된 지식을 물어보는, 교과를 물어보는 이런, 그걸 우리가 이제 이걸, 어, 적성 면접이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그걸 우리 통틀어서 인적성 면접이라고 불러요. 그러니까 인성, 그러니까 얼마나 올바르게 학교 생활을 했고, 너의 꿈이 뭐고, 네 꿈이 우리 대학에 맞는지, 또 그러면 우리 대학의 과에서 네가 적성에 맞는지, 그 적성에 맞게끔 준비했는지, 요걸 물어보는 인적성. 그 다음에 이제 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제시문을 통해서 교과적인, 제시문은 주로 교과적인 것이 많습니다. 아니면 가치관적인 게 많아요. 그러니까 어, 그 과에 상관없이 어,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제시문 면접의 대표적인 게 어, 제가 이제 십 년 연속 쓴 이제 그 의대 엠엠아이 책이 이제 대표적인 제시 문제예요. 어, 서울대학교에서 이 분 동안 십 분 면접을 주면 이 분 동안에 제시문을 읽고 가서 답변을 하는 방식이에요. 그러니까 어떤 그 제시문을 있느냐 없느냐 형태적인 측면에서 제시문 면접이냐 인적성 면접이냐 이렇게 이제 큰 틀로 나누거든요. 근데 이제 그 속에서도 제시문 중에서도 어, 수학 시험을 보는 데가 있어요. 예를 들어서 서울대학교 일반 전형 수학, 수학 시험만 봅니다. 어, 그 다음에 그 제시문의 어떤 인문학적인 부분이 있을 수도 있고요. 뭐 이런 어떤 내용에 따라서 이제 이 과별로 이제 구분이 되죠. 근데 인성을 가장 많이 보는 대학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의대, 또 의대 이전에 인성만 봤던 것은 사대입니다. 사대 교대. 왜냐하면 아무래도 학생들을 가리키는 입장에서 그만큼 인성적으로 바르다라는 것이 전제가 돼야 되니까 그런 것들을 면접을 보고 있는데요. 최근에 트렌드를 보면 제시문 면접 속에서 교과적인 확인이 가장 많이 들어가는 것 같아요. 아무려면 어, 학생부 변별력에서 어, 얼마만큼 제대로 준비를 해갖고 왔는지를 평가하는 것이 가장 주된 면접 평가 같아요. 그래서 아마 면접 비중도 더 올라가지 않겠느냐, 변별력을 위해서. 예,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정확히 다시 한번 정리하면 제시문 면접, 제시문이 없는 면접. 근데 제시문 면접은 인적성 면접. 인적성 면접에서는 인성, 그 다음에 적성, 그 다음에 창의성 등을 물어본다. 제시문 면접에는 엠엠아이처럼 그 학생의 어떤 지혜를 또 창의성을 물어보는, 물어보는 면접이 있고, 그 다음에 수학 문제를 물어보는 면접, 과학 문제를 물어보는 면접, 이렇게 어떤 교과적인 거를 물어보는 제시문 면접 등이 있다. 이렇게 크게 큰 틀을 내서 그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 그럼 이게 갑자기 제시문을 딱 받았을 때 당황해서 모르거나 갑자기 이렇게 머리가 하얘지는 학생들이 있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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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많죠.
그럼 그럴 경우에 어떻게 대답을 해야 돼요?
많죠. 그래서 면접을 하는 거죠. 왜냐면 대답 못하면 그만큼 머릿속에 각인이 안 됐다는 거니까.
어, 그럼 그런 걸 대비하기 위해서는 소장님한테 와야 되는 건가요?
네. 네. 아. <laughs> 근데 저한테 와서 몇 번을 해서는 안 되고, 실은 이게 평상시에 연습 많이 해야 되고, 진짜 이게, 그래서 제가 예전에도 유튜브를 찍다가 안 찍은 게 뭐냐면, 이 생기부를 의뢰를 해서 대필을 하는 친구들이 의외로 많아요. 그럼 대필을 하면 그 친구가 안 했잖아요. 그러니까 이렇게 면접 때 물어보면은 대답을 못 하는 거예요. 모르니까. 자기가 한 게 아니니까. 예. 왜냐면, 어, 대학에서도 그러니까 면접 비중이 높아지는 게 이, 그 이유예요. 네가 진짜 했어? 근데 왜 대답을 못 해?
이거거든요. 예, 그래서 평상시에 실제로 자기가 진짜 했는지, 그 다음에 그 진짜 한 것을 면접관에게 어느 만큼 좋은 이미지로 정확하게 전달할 수 있는지, 예, 이 정도는 이제 저한테 와서 몇 번의 훈련을 통해서 팁을 얻어가면 아마 좋은 결과를 음, 가질 수 있을 겁니다.
음.
네.
어, 그럼 아까 말씀하신 대로 면접 비중이 아주 높아졌고 중요하다라고 하셨는데, 그럼 높은 점수를 받아 일단 합격을 해야 되는 거죠.
음, 네. 음, 네, 네, 네. 네, 그렇죠.
그러면 높은 점수를 받기 위해서 가장 중요한 거는 뭐라고 할 수가 있을까요?
그 우리, 우리 뒤로 갈수록 지금 진지한 얘기를 하다 보니까 제 얼굴이 또 굳어지고 있는데요. 어, 지금 높은 점수를 받으려면 요즘 이것도 이제 면접 트렌드가 또 바뀌었습니다. 채점 기준이 바뀌었어요. 예전에는 진짜 달달달 외워갖고 와서 내용을 잘 하는 친구들이 훨씬 더 좋은 점수를 받았습니다. 근데 최근은 트렌드가 달변가가 아니에요. 음, 진짜 네가 생각해서 얘기하느냐, 외워서 얘기하는 게 아니라 진짜 생각해서 얘기하느냐. 그러니까 생각해서 얘기하는 걸로 트렌드가 바뀌기 시작했어요. 그러니까 질문도 틀에 박힌 질문을 하지 않아요. 똑같은 질문인데도 예를 들어 볼게요. 예를 들어서 어, 네가 우리 과를 어떻게 지원했냐. 지원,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옛날에는 그냥 지원 동기 얘기해봐 이렇게 물어봤단 말이에요. 근데 요즘 그렇지 않아요. 네가 우리 과를 들어왔을 때 네 꿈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 과가 너에게 어떤 도움이 줄 거라고 생각해? 이렇게 질문 유형도 이제 바뀌었단 말이에요. 예. 그러니까 그러면 애들이 이제 어? 거기서 의사 전달 능력으로 아, 이게 무슨 뜻을 물어보는 거구나. 그럼 생각해서 자기의 답변을 대답해 줘야 되는 거죠. 근데 그냥 외운 친구들은 그거 없이 그냥, 그러니까 질문할 때 질문자가 예전과 다르게 살짝 트는 경우가 많아요. 근데 그걸 가지고 그냥 그대로 대답하고 외운 채로 대답하고 그러면 아, 이 친구는 그냥 외워서 얘기하는구나. 바로 탈락 이렇게 되는 거죠. 뭐 탈락은 아니고 점수가 낮겠죠. 그래서 최근에 가장 트렌드는 생각하고 답변해라. 무조건 생각해라. 그리고 그 출제자가 뭘 물어보는지 정확히 파악을 해야 된다. 예, 요거고. 그래서 지금 이제 우리 학부모님들이 문의할 때 물어보면 뭐 이 노크하는 거, 앉는 자세, 눈빛 뭐 이런 거 물어봐요. 뭐 중요합니다. 하지만 태도 점수가 얼마 안 돼요. 실제 내용이죠. 왜? 실질적으로 우리 천재성, 그 영재성이 있는 친구들은 어, 그 정리해서 아주 일목요연하게 대답하는 능력이 좀 떨어집니다. 예. 그러니까 일목요연하게 대답한다고 해서 좋은 점수를 받는다는 착각하지 말아라. 예. 아시겠죠? 네.
네.
예. 좋은 답변이 됐나 모르겠습니다.
음.
네. 아무쪼록 요번에 그 우리 시험 본 친구들 오늘 시험 잘 보시고 어, 면접 준비도 잘 끝까지 잘 하셔서 어, 최종 합격에 영광을 좀 얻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 에, 말씀드린 것들이 많이 도움이 됐기를 바라고요. 어, 앞으로 어, 계속해서 준비를 철저히 하기를 바라겠습니다.